아니 그러면 일 tier를 바꾸던가.
스맵 라드 바꿔서 해요.
지금 일 tier 오더가 이상하대 바뜨님이.
야 세리야 저 새끼 티어 내려.
그치?
아, 뭔 소리야!
<laughs> 와 진짜.
나 미치겠네.
진짜 오더 좆대 그냥 냄새.
아니, 미치겠네, 그냥.
와 진짜 그냥 게임 말아먹는 오더만 해. 뭐냐? 이거 배그 비제이 맞냐?
아 그럼 준수 주세요. 세리아 절로 가고.
예, 예, 그렇게 해요. 예, 저 뭐든요.
예.
그건 괜찮다.
그렇게 해서 삼십 킬만 해요. 삼십 킬. 삼십 킬 짧게 하고 갑시다.
예, 삼십 개 짧게 갑시다.
예.
짧게 만개요.
진짜 만개요?
삼십 킬.
스맵님? 진짜 만개요?
네, 진짜 만개요.
네, 오케이 만개 확인해.
네.
어?
<laughs> 아니.
아, 족같아가지고 못하겠다, 못해먹겠다 이거. 진짜 이 판이라도 이겨야지.
예?
맞아 맞아. 예나님 오천이야.
네?
오천 오천.
준수, 준수 씨 해줘.
네? 서브만? 상윤씨 느낌 있게. 여기 이 층?
다르다, 벌써 달라.
많다 싶으면 북으로 꽉 잡. 그게 맞아 일단.
이거 봐봐.
그래, 봐봐.
아, 씨발, 아예 없다니까 아예?
다르잖아. 그런 콜도, 그런 콜도 이제. 그러니까 뭔가 존나 이상했어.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족같다 그냥.
이게 맞다니까.
야 봐봐. 아, 그러니까 왜 찍어주는 거 봐봐 디테일.
아?
나랑 스맵은 딱 멤버 짜여진 순간 나는 솔직히 졌다 싶었어.
아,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근데 아무도 안 들어줬잖아 그냥.
그래.
근데 우리 첫, 우리 첫 멤버 뭐였냐? 빈볼 탔을 때.
이 멤버였을걸?
사추였어.
이 멤버였어.
이겼어.
사 초였어.
이겼어.
근데 왜 다시 탐?
몰라. 아니 둘이 묶으려고 개지랄하다가 개 같은
그래, 우리 이렇게 했으면 이겼잖아.
니네가
그랬잖아.
왜 다시 탔냐고, 씨케이인데.
묶으려고 개지랄하다.
못 끌려고 개지랄하다가 다들.
<laughs> 아 근데 진짜 인간 아니야. 뭐 총을 잘 쏘는 것도 아니야.
대박.
총을 잘 쏘는 것도
혼자
아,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계속 쳐봐.
뭐 에,
혼자
장점은 여자인 거 말고 없어.
개, 계속 죽었어. 계속 그냥.
어.
그냥 분내 한 명 있다 이거야.
없지.
없네.
시원하게 털자.
봐봐 벌써 다르잖아.
벌써
<laughs> 아니 뭐가 다르다는
오더 잘해봐. 족같이 하면 바로 절교니까.
거야. <laughs> 이 개새끼야.
난 절규한다.
라고 할 뻔.
절규 말고.
야, 지는 순간 방, 빡정한다.
인정.
지면 먹고 튀자 그냥. 그게 맞아.
와서 받아가라 하자.
여기 들어가고.
멘트 주는 거 봐봐. 아예 달라.
야, 야 이미 이긴 것 같은데 돈 달라면 안 되냐?
<laughs> 부담 좀 주지 말고.
인정.
어터 내린 거 못 봤지?
이러면 세... 어. 못 봤어요?
못 봤어요.
그럼 그리드 하러 가자.
이봐.
네, 다르다.
깔끔하잖아 그냥.
그러니까 무브먼트가 달라. 입 놀리는 거랑.
그만 좀 해봐. 그만 좀.
야, 운전.
아니 그만 주는 게 아니라 진짜라니까.
와.
<laughs>
팩츄야 팩츄.
예리얼 백도.
야, 넌 그냥 죽어도 돼. 사오도 잘해서.
타오더가 좋대 진짜 준수가. 죽는 게 나아.
인정.
야,
총은 우리가 쏠게.
아 진짜로 사오더 좋대.
다르다?
야, 내 쪽에, 내 쪽에 하면?
못 살려. 못해 못해. 천천히 해야 돼.
나 혼자 해줄게.
나 구상 찍고 바로 가자. 기다려봐. 구상.
그거 해줄게.
사, 사번 있는 거
개피야, 개 개피야. 앞에 개피야.
잡았어.
나 가자.
하나 더, 하나 더. 능선.
나 태워.
이 번, 이 번.
나 태워.
가자 가자 타봐.
제껴, 제껴.
야, 아래 매달 일단 일 번, 일 번. 차디.
야, 뭐야.
사장 이 층.
핑.
잡아, 잡았어. 살려야 돼, 살려야 돼.
끝났, 끝났. 아, 살리면 돼. 야, 구상 많은 사람.
나 한 개.
아, 씨발. 나 두 개.
야, 너 상준이 구상 몇 개야?
뒤에 뿌렸어.
다섯 개. 내가 줄게.
야, 니가 줘, 이 벌레 같은 놈아.
야, 구상 줄게.
아, 저거 차 있구나. 내가, 내가 찾게.
야, 너, 너 차 따로 타. 너 차 따로 타. 경, 경호가 내 차 타. <laughs> 달라.
봐봐, 벌써 다르잖아.
<laughs> 달라.
어?
아, 리아 또 주차 존나 푸네.
절로 가니까?
난 저래도 인정 안 해. 아, 이거 저도 인정 안 해.
<laughs>
뭐야, 뒤에, 뒤에, 뒤에!
야, 뒤에 온다. 뒤에, 뒤에, 뒤에.
아,
계잔발이야.
우리 여기 쏴줄게.
내가 어그로 좀 끌게.
아,
내 집 올라오는 거 봐줘.
하나 기절.
핑이 하나.
야, 제키자, 경마.
핑 안 찍혔어. 우리 밀게.
어.
끝, 끝, 끝.
그렇지.
나이스, 시원하네.
그러니까 리아 이런 큐에서 하는 거 아니야? 나 인정 못해.
음.
나도 인정 못해.
리아 노데스에서 이겨도 난 인정 안 해.
아, 그니까 이게 배틀그라운드잖아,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나뉘었어야 됐다니까.
그니까, 씨, 족같다, 그냥.
그러니까.
인정.
리아였으면 우리 지금 여기 있어, 여기. 여기서 놀고 있다고.
그치. 밖에 있어.
어.
그래.
오른쪽 핀 개피야.
세 명인 거 같은데? 너무 빡세게 하지 마봐.
야, 왼쪽 뛴다, 왼쪽 뛴다!
세 명 본 거 같은데?
나무!
야, 오른쪽 해야 돼, 이러면.
오른쪽 셋, 오른쪽 셋, 오른쪽 셋. 라스트 오른쪽 셋.
앞에, 앞에 연막, 앞에 연막 다 들어왔어. 일 핑. 폭 조심해, 사장아.
하나 계절이야.
화염병, 화염병 받았다.
나이스!
나이스. 상대, 씨발, 뭔데?
아니, 아니, 끝나? 아니지?
야, 상대 무슨 맵이었는데?
아, 근데 맵 차이, 맵 차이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맞아?
얘나라 내 씨케이 중인데? <laughs>
근데 이게 결국에 산옥 치킨 먹는 팀이 이겨.
일로 쭉 와봐, 나한테, 경호야.
봐봐, 와봐.
내려갔다, 내려갔다. 일 층이다, 이러면.
아, 야, 뭐야.
기다려봐.
야, 왜 날. 뒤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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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삐찐, 삐찐.
나이스, 나이스. 돌아, 돌아.
끝, 끝, 끝. 아, 나 이 층으로 할게.
있다. 하나 기절? 얘 아니야? 그 네 왼쪽 아래 있어.
이 층까지 내려가자.
끝.
끝났다, 나이스. 이론상 다 잡고 바로 치킨 먹으면 되긴 해.
하러 가자, 그냥.
상대 삼 킬 하면 끝나.
차 소리.
뭐.
야, mute.
첫 소리 났다.
Mute, mute.
멈췄다.
못했어?
래포 뮤트.
오케이.
아, 야, 오토바이 또. 아, 이걸 못 잡네.
끝났다고?
끝났다고? 씨발.
아니, 뭔데 상대, 씨발.
아니, 우리가 못한 게 아니야, 근데 얘들아. 혼자서 캐리했다고? 세리아가 혼자 캐리했다고?
너는 세리아가 캐리했어? 우리는 라데시 형이 캐리했다는데?
각 밸런스대로 그냥 갔다 와가지고 캐리 했다는데.
<laughs>
와가지고 각 방에서 그냥
<laughs> <laughs>
제제이야.
아, 제제이야.
와, 근데 판 말랑해지니까 세리야 좆같다.
아, 나 미치겠다.
야판. 와.
개 잘하는데요, 세리야? 미안한데 내 잘못 아니라니까.
와.
한 번 더? 여섯 시 전에? 사 티어 바꿔서?
<laughs> 어, 근데 존나 뭐, 어, 존나 허무하네, 이거?
바꾸지 말고 한 번 더 하죠?
와. 와.
우리 팀, 우리 팀 싫어요?
아니요? 저 가요.
다른 사람 의견도.
와, 족같다, 근데 진짜로.
이거 그냥 순수 판때기 차이야. 맞잖아, 이게.
저드컵하고 배그 접어야겠다.
아니, 씨발, 내가 오더를 못하는 건가? 말이 안 되는데.
김동하, 준밧드, 이 트알이, 발알, 그, 배알못 새끼들. 뭐 나보다 낙타가 잘해? 어? 야, 이 싸가지 없는 놈들아. 야, 이 싸가지 없는 놈들아!
야, 온다.
존나 많다, 그냥.
많다. 아, 우리가 빨라.
야, 너네 입구로 하나 들어갔어.
잡았어.
걔 잡은 거야?
어.
그 멀리도 하나 있어. 야, 밥 붙는다. 이번 라인.
하나 여기.
붙었다.
내 쪽면 하나 있고.
기절.
폭 하나 있어.
밑으로 내려놓은 거 봐줄게.
어.
있어? 계단에?
어, 계단에 있어. 까봐, 까봐, 까봐.
내가 먼저 갈게.
아, 잘못 갔다.
야, 폭, 뭐야. 야, 씨발.
아, 쏘리, 씨발. 아,
한턴 뺄게, 일단.
어, 한타 해봐. 상수일이 그 벽 붙어서 뒤봐.
어?
어, 경호가 아래 보고.
아, 오케이.
어.
이렇게.
야, 이 씨발 새끼야.
미안해요. 사과드릴게요.
상윤이 킬 안 올라왔다, 이 킬.
나 이 킬이야?
너 이 킬 했잖아.
나 이 킬 했어?
너랑 나 잡았잖아, 이 새끼야. 해보자.
잊어버려? 잊어버려, 전판은.
잊어, 잊어, 머리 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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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어.
네.
음.
왔다.
씨발.
야, 총 먹었다. 총 먹었다.
야, 죽방죽. 마무리해봐. 하나 더.
하나 더 들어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난, 난 끝이야, 나 끝이야.
야, 개피야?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어딘데?
예, 예, 누적 킬. 와, 좆될 뻔했네.
야, 많이 안 보이는데?
한 번 나무.
나무에 가려져서 그런가?
나무 개피야.
기절?
야, 하나 더 있다. 끝났다. 사 번 끝이야.
상단 미끄러지고, 우리 치킨 먹고, 심하게 가자.
그러면 돼. 이미 일 번 찍었어요.
나 보고 먹었어. 백업 해줘야 돼.
천천히 가도 돼.
백업 해줘야 돼.
괜찮아요, 핑 좀.
버텨봐.
저쪽이야, 저쪽이야. 핑 못 찍어요.
왼쪽 와야 돼? 내 앞돌. 천천히 해.
아, 앞돌 확인. 폭 까줄게, 폭 까줄게, 폭 까줄게.
앞돌 둘이야? 못 간다 해.
하나 기절.
야, 핑나무, 핑나무.
앞돌 둘 기절, 앞돌 둘 기절.
일 번 나무, 일 번 나무, 일 번 나무. 야, 핑.
핑. 야, 오른쪽 바위. 야, 감았다. 삼 번. 삼 번 나무.
야, 하나 기절이야. 야, 끝에 하나, 끝에 하나.
아, 이쪽.
아, 씨발. 아, 여기 하나 더 있네. 와.
나이스.
나이스. 한 판 컷. 다음 판 컷 되나 이거?
네요.
쟤네는 십칠 킬 치킨 해야 되고 우리는 십사 킬 치킨 하면 돼.
우리는 치킨 먹으면 끝난다 생각해.
이 층 내렸다.
내 앞에. 여기 얘, 얘 미니야 미니. 상윤아.
잡았어? 잡았어.
아니.
단계 있어. 아, 뭐야? 야, 이 올라왔다. 파쿠에서 올라왔다.
아, 아. 소리다.
아, 따라왔다.
아, 씨발 필인데.
아, 뒤에 사운드를 못 들었구나.
이게 왜 안 들렸지? 씨발, 신경 쓰고 있었는데.
야, 이십오 킬 치킨 하자.
이십육 킬? 좀 빡빡하게 해야겠네.
에이옥에서 레전드 찍긴 하자. 이거밖에 답이 없다.
안에 사람 있다. 잡았어.
어디? 야, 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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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아. 와이빵.
먹을 거 있으면 하나만.
와이빵 끝빵. 와, 개뽀. 왼쪽 왼쪽 상윤아 경우야.
잡았어.
들어와봐.
이모 이모 올라왔다. 이모 필 오른쪽 필. 준사 오른쪽 필. 잡은 거야?
어, 뭐라고?
네 오른쪽 필이야. 아, 잡았네.
야, 삼 번 있다.
어, 잡았어,
삼 번 끝방.
어, 삼 번 끝방 확인.
경 앞에 어디 나왔어?
경호 앞에 하나 삼 번 끝방 아니야?
잡았어.
나이스.
능선부터 할 거야?
야, 아, 앞에 둘, 앞에 둘.
보인다.
셋이야. 야, 야.
그래?
아, 아, 일 번에 일 번에 셋, 일 번에 셋, 일 번에 셋.
일로 와, 일로
야, 앞 창고까지 왔다.
하나 기절.
앞 창고 왔어. 앞 창고 왔어. 앞 창고에 둘이야. 일 번에 둘.
음. 문 닫았고. 삥 넣어줄게.
잡았어, 거기 잘. 왼쪽 기절.
야, 야 사장 여기 하나
튕겼다, 하나 튕겼어, 하나 튕겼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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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이러면 다 들어오긴 해야 되는데, 애들.
야, 이 능선에서 잠가보자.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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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우리
와서, 와서, 우리 능선 왔어?
자, 뒤에, 뒤에서.
아, 아, 나 폭 돌고 졌다. 폭 돌고 졌다. 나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아, 이미 맞았네, 씨발.
아, 또 기절.
살리고 있다.
와, 씨발.
와, 다행이다, 씨.
야, 블루츠 빨리 할게. 왔어? 야, 뭘 안에 있네, 안에 있네, 안에 있네, 안에 있네. 필이야, 필.
필이야, 필이야. 링스 박았어.
우리 안에, 바로 앞에.
나이스.
Good.
나이스.
나이스. 몇 킬 해야 되냐, 이러면.
삼에 십삼, 십삼, 십삼.
십삼 킬? 십삼 킬?
이거는 턴이 우리가 존나 빨라요.
해보자!
야, 오히려 좋은데 이거?
네, 역사를
한번 써봐.
역사 써? 야, 뭐야, 올라왔는데 여기? 이 번!
빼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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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뭐냐 얘? 내 방, 내 방! 맵 잘못 돌린 거 없냐?
진짜 없어?
이상할 정도로 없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나갈게. 야, 오른쪽 오른쪽 끝에 오른쪽 끝에. 나 부상 나 부상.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여기까지 벌린 애 있어. 사 번.
야, 왼쪽 이미 벌렸구나. 나 경호 뒤.
기다려봐. 아, 자, 씨발. 아,
그쪽 간다?
경호 앞에.
아, 아, 잠깐만 나와봐. 아,
우리.
아,
아, 빠질게.
야, 앞에.
아.
블루칩 갖고 쨘다.
갔다 와.
거기 있다.
준바트 개새끼야.
이십일.
소리야?
이십일 킬 치킨.
오히려 좋다! 라고 하는 거 맞지?
많이 그냥 많이.
이십일 킬 치킨이면은
이십일 킬 치킨이면은?
쉽다고 이 새끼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야, 위에 총 먹었다 얘네.
아, 총 없다.
끊어.
야, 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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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모 뚫렸어. 끝방 간다, 끝방 간다, 끝방 간다. 아,
잡은 거야?
잡았어, 끝방.
얘 잡았어?
잡아서.
야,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뭐야?
무적. 밑에 있다 그대로.
야, 끝났다. 이, 아래 이십사 하나 아니면 둘인데? 이러면? 하나 아니면 둘이야.
이십사 몇 명 남았나 봐줘.
한 봐볼게. 이십사.
하나 아니면 둘. 아, 나 씨발.
엠오이. M 끝이야.
둘?
피 없나봐. 그치, 사운드가.
내 앞에 하나 더. 기다려봐. 파쿠르.
너 돼?
내 앞에 둘이야. 내 방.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천천히 해.
나 천천히 할게. 피 없어. 그 여기 벽면 하나 기절 상태야. 이 번. 이건 안 보이냐 여기?
에모? 에모? 에모야.
나왔다. 이 층.
씨씨 조심해.
사운드.
씨씨 있다. 씨씨 있어.
화장실방 아니야?
씨씨 있어. 오른쪽 있어.
씨, 내가 할게.
판쳐 가봐. 판쳐 가봐. 가봐. 어.
나이스.
야, 내 앞쪽 피. 연막했다. 봤나?
바로 앞에.
아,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어. 사운드 좀.
야, 봤다 봤다 봤어. 우리 봤어. 왼쪽.
조금 멀다 얘들아.
오른쪽 나무 사장아.
야, 빼야 돼. 어, 좀 빼야 돼. 좀 빼자. 모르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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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이 번 이 번.
빡들어.
빼라고?
거기 잘 거기 잘.
이렇게.
이제 피감으로 뺐어. 하나 더 나. 나이스.
와, 진짜 씨발 사기총이다.
잘했다.
그냥. 아, 이게 말이 되냐.
아, 잘했다.
야야야야야, 야, 연막 하나만 까줘.
야.
멀, 멀리서 맞은 거야?
야 뭐야. 야 아래.
연, 연막 우리지?
야 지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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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
아, 씨발. 여기 와있다. 이미 와있다. 사 번. 아. 야, 나중이는 아니다.
아, 야, 위에, 아, 돌에 있다. 씨발. 아, 한 판이긴 해, 근데.
야 이십삼 킬 냉정하게 할만하지 않냐?
이십삼 킬?
우리 미안한데, 킬로 하면은 이십구
이 전쟁은 여기서
킬인데, 우리?
킬인데?
끝난다.
이건 상대팀이구나. 상대 죽길 바랄게. 아, 그니까 치킨 먹으면 끝나긴 해.
할만해.
상대가 못 끝내면.
아이, 그거는 당연한 거고.
들어.
못 끝냈어, 이미.
야, 하나 들어왔다, 하나 들어왔다, 하나 들어왔다.
안 해요?
아씨. 뺐어, 뺐어.
하나 더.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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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간다.
갈게.
나이스. 두 명 끝.
뒤에 볼게. 뒤에 볼게. 뒤에 볼게. 아 여기 있네. 씨발. 이 번.
깜짝.
지붕 기절이야?
야, 왼쪽 내 앞에.
야 근데 얘네 맞아? Nice. Nice. Last 방.
아니야, 라스트야.
나이스.
나이스.
경호.
빨리면 돼.
내가 살릴게. 누르고 오던지, 그냥 빨리.
음, 들어오자. 야, 야, 살아.
야, 앞에!
야, 우리 지나갈게, 지나, 지나갈게, 지나갈게, 지나갈게.
안 해줘도 돼. 나, 나 번도 있다. 못 해줘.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하나 기절이야.
야.
가볼게.
나무, 나무, 나무.
나무 기절, 나무 기절이고,
나무.
나무 기절, 나무 기절.
라치.
안에도 있고 벙커도 있겠다.
개피야?
나 살아. 야, 삥 넘겨줄게. 삥 넘겨줄게. 앞, 네 발 앞에. 나이스.
얘가 지하 벙커였어.
이러면 지하 벙커 있는 것 같아.
저거 조심해라. 나온 거 모른다.
잠깐만, 상대 안 끝나겠는데? 저라뎃 다이! 안 끝난다.
Nice. Nice, nice.
안 끝났어?
너이쭈!
안 끝나, 안 끝나. 얘들아, 안 끝나, 안 끝나, 안 끝나, 안 끝나.
우리 몇 킬이냐? 삼십팔.
우리 킬 존나
킬로는 필요
킬 다 올라갔어.
여유 있어.
없고 그냥 치킨만 먹으면 끝나는데 시간 문제일 때 쟤네가 끝나고 이제 어떤 맵 돌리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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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먹자. 야, 치킨 먹는 게 맞아. 십육 킬 하면 쟤네 잘한 거고.
그래.
나닝 빠뽀랑 같은 방이래.
싫어.
좋다.
나이쭈.
Nice, nice, nice.
저기 올.
박프로도 있대.
박프로 팀, 박나닝 팀, 저라뎃 팀이래.
너무 좋다.
어, 그냥
나이스.
저라뎃 팀.
뒤졌다 생각해, 쟤네.
야, 온다.
왔어, 나닝.
운전하나?
박나닝, 슈발! 왔다.
운전 하나 더? 누나?
아, 미친. 길막. 아깝다.
아, 박나닝, 아, 씨.
올다!
올다이 좋은데요.
빠뽀한테 다 닦였습니다.
박나님한테 올다이래요?
존나 꼴 좋네 그냥. 어?
하기 전에.
하나 기절. 아, 나 끝이야. 다른 팀 나는.
끝났다 끝났지 끝났지 끝났지.
끝났지.
사 대 일이다 사 대 일.
아쉽다. 우리가 끊을 때 못 끝내가지고.
그러니까.
나이스. 이야.
아, 막판 이겼네.
아, 그래.
씨.
아, 그래 이게 맞지 씨발. 이게 맞지. 이게 참.
아, 진짜.
야, 그래도 게임 하는 것 같았어.
아, 진짜 근데 게임하는 것 같았어. 아까 우리 저거 할 때는 진짜 씨, 뭐, 뭐 하는지 모르겠었어 그냥.
아까는-
가자 인사로.
어, 세리아 참교육은 이게 맞아.
이게 정상이야.
어, 아까 말랑이판 이런 거 말고.
아니야 미치겠네.
세리아 참교육은 이게 맞아.
아, 우리 공장판을 만나가지고 아.
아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어 너무 피곤하다.
예, 빨리 발 뻗고 침대로 갑시다.
재밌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잘하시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고생했어요.
네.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